아니, 최근에 제가 유튜브 보니까 그 장영란 씨가 채널을 <laughs> 운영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눈썹하 거상이라고 네, 이렇게 성형을 했는데 되게 자연스럽고 눈이 막 또렷해지는데 이건 뭔가요?
맞아요. 일단 눈썹 아래에서 피부를 이렇게 자르는 방법인데, 이제 이거를 설명을 하려면은 눈처짐이 시작되는 거와 왜 이 수술을 해야 되는 것부터 아마 시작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눈이 당연히 나이가 들면은 노화가 진행이 되고 눈에서도 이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눈은 이제 눈 안쪽, 바깥쪽을 나누어서 바깥쪽부터 이렇게 점점 점점 처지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을 해요. 70대 넘어가시면은 바깥쪽이 이렇게 덮이면서 바깥이 좀 이렇게 눈이 가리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짓물러서 막 눈곱 같은 거 자주 끼시는 분도 계시고, 뭐 눈물도 많이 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아마 안검하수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안검이 처져 보이는 거, 눈이 이렇게 처져 보이는 걸 안검하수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또 더불어서 눈썹도 보통 이제 내려와 있어요. 이제 안검이 처지면서 이걸 같이 끌고 내려오니까 눈썹도 이렇게 여기 위에 탁 이렇게 좀 선명하게 있던 게 아래로 점점 점점 이렇게 내려온다고. 이제 이거를 또 눈썹 하수라고 또 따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안검하수라는 것도 있고 눈썹 하수라는 것도 두 가지가 다 있는데, 대부분 두 가지가 다 있는 분들이 많기는 많아요. 또 떨어져 있는 눈을 이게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주름이 많이 가겠죠. 이마 근육을 많이 써야 되니까. 그래서 주름도 훨씬 많이 가게 돼요. 그래서 이제 종합적인 어쨌든 노화 과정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좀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게 아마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 장영란이 한 눈썹하 거상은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세요.
중년 성형에 할 때 필요한 게 제일 친숙한 게 쌍꺼풀일 거예요, 아마. 처졌으니까 쌍꺼풀 해야지 생각하시는 거. 두 번째가 그 말한 지금 눈썹 거상, 눈썹 아래쪽에서 이렇게 자르는 거. 마지막으로 이제 이마 거상, 눈썹 거상이라고도 하는데, 이마 눈썹을 이렇게 다시 또 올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쌍꺼풀은 사실 너무 잘 아실 거고, 눈썹하 거상은 이제 눈썹 아래쪽, 여기 보면 눈썹이 아래쪽이 보면 이제 진하게 좀 돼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절개를 해서 처진 부분 이렇게 올려주는 방식이 되거든요. 뭐 저희 직원분 아버님도 한번 하시고,
주름이 이제 많이 생기고 인상도 별로 안 좋고 피로도 많이 오고 그래서 항상 마음이 좀 불편했었는데 내 모습을 보니까 아, 이걸 진작 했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마인드 가지고 있고.
눈썹하 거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썹이 좀 진한 분들, 눈썹 문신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절개를 해도 흉터가 별로 안 남으니까 이런 분들이 하기가 조금 좋고, 쌍꺼풀이 원래 있었는데 바깥쪽이 처지면서 덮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마 장영란 씨도 이제 그랬을 거예요. 젊었을 때 쌍꺼풀도 이쁘고 했는데 점점 노화가 진행되면서 내려오면 쌍꺼풀이 가리게 되니까 이걸 없애기 위해서 피부를 살짝 잘라서 올렸더니 선명하게 자기 원래 라인, 자연스럽게 정말 10년 전 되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눈썹하 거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단점은 뭐냐? 쌍꺼풀을 만들지 못해요, 얘는. 그러니까 쌍꺼풀이 있으면 쌍꺼풀이 그냥 있는 채로 나오고, 없으면 그냥 없는 채로 됩니다. 그래서 쌍꺼풀이 없는 분들이 당연히 그분들은 쌍꺼풀을 먼저 라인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쌍꺼풀의 또 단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바깥쪽이 많이 처진다 그랬잖아요. 근데 보면은 눈보다 눈썹이 더 바깥쪽까지 사실 있어요. 눈썹하 거상은 이 바깥쪽 처짐을 잘 또 당기기가 좋아요.
근데 쌍꺼풀은 보통 눈 안쪽에서만 만들기 때문에 바깥쪽 처짐을 해결하기가 좀 부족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잘 조합해서 이제 진행을 해야 하죠. 그게 참 이제 쉽지 않기 때문에 저와 같은 전문가와 상담을 꼭 진행을 해야 됩니다. <laughs>
그럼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이마거상은 어떤 건가요?
이제 아까 말대로 안검하수가 심화되고 눈썹하수가 심화되면은 이제 눈이 점점 더 처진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이거를 이제 올려주는 방법이 이제 이마거상, 눈썹거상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대로 이걸 왜 하냐면은 쌍꺼풀이든 눈썹하 거상이든 다 눈썹과 우리 눈꺼풀 요 사이에서 이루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내려와서 좁아졌어요, 이미. 좁아지면은 이 안에서 뭘 할 수가 없어요. 눈썹과 눈썹 사이의 거리가 한 10mm 정도 이하가 되면은 거의 이거는 이제 심한 눈썹 하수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꼭 이마거상이 이제 필요한 단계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마거상을 함으로써 이 눈과 눈썹 사이의 공간을 확보를 하고 여기 안에서 이제 쌍꺼풀, 네, 뭐 눈썹하 거상, 뭐 아니면 이것만으로도 해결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이마거상, 눈썹하 거상, 이 쌍꺼풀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잘 조합을 하냐가 중년 눈성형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 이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원장님, 근데 그 너무 조합법이 그 저는 잘 모를 것 같아요.
어쨌든 직접 사실 봐야 사실을 알 수 있기는 한 건데, 상담 오셔야 되겠죠, 그죠? <laughs> 저희 댓글 남겨주시던지 사진이나 뭐 그런 거 찍어가지고 홈페이지나 뭐 카카오를 통해서 얘기해 주시면은 뭐 상담을 충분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일일이 친히 다 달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